아니, 지금 여기 보이는 도시에 강력한 심해 괴물 친구인 씨이터가 살고 있다는데, 그렇다면 꼬부기언들 씨이터를 찾기 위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아우! 음, 좋았어. 그러면은 오케이, 여기 바다, 어, 바다 위에서 움직일 수 있게 보트, 음, 보트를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좋았어. 그러면은 오케이, 보트는 아니지만 이렇게 튜브, 어, 바다 위에서 떠다닐 수 있게 튜브를 불러온 다음, 좋아 좋아, 여기 보이는 튜브 타고 으, 씨이터를 어, 찾아보는 거야. 좋았어. 어, 어, 좋아. 여기 보이는 튜브, 오케이. 이렇게 탑승한 다음에, 좋았어. 씨이터를 어디 한번 찾아볼까나? 음, 이쪽. 좋았어. 이쪽으로 가면은, 어? 아니 뭐야, 지금 저기 저 멀리, 어, 무시무시한 심해 괴물. 오케이, 씨이터. 으, 씨이터가 지금 이렇게 도시, 도시에 있는 모습. 어, 그런데 씨이터, 흠, 생긴 모습이 살짝 블룹, 어, 블룹이랑 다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한번, 으, 씨이터한테 조심히, 어, 다가가 볼까? 좋아, 좋아. 이렇게 다가가서 씨이터한테 말을 걸어보면은, 씨이터, 아, 안녕. 어? 어? 와! 와! 아, 아야. 아니 뭐야, 씨이터 갑자기 jump scare 고, 공격을 하다니. 으, 아니 이거 씨이터 내 생각보다 무섭고 위험한 괴물 친구인 것 같네. 좋았어. 그러면은 어, 저기 보이는 씨이터, 으, 씨이터를 제압하기 위해, 좋아 좋아. 이번에는 그렇다면 튜브, 튜브가 아닌, 으, 좋았어. 이렇게, 오케이. 보트, 어, 조그만 보트를 꺼낸 다음, 좋아 좋아. 오, 저기 보이는 보트에 탑승. 아! 어, 아야, 좋았어. 으, 이렇게, 어, 탑승, 탑승한 다음에, 좋아 좋아. 이제 저기 보이는, 으, 씨이터, 씨이터한테 조심히 먼저 다가가. 어, 이렇게 보트를 타고 조금 다가간 다음, 좋았어. 이제 한 이쯤. 오케이, 이쯤에서 보트 위에 서서, 으, 괴물 점령 기관총, 괴물 점령 기관총으로 저기 보이는 씨이터를 제압하는 거지. 좋아, 괴물 점령 기관총으로 씨이터 조준하고 발사! 와우! 어?
아니 뭐야? 시, 시터? 어? 어? 안 돼! 어! 어! 어, 아, 아야, 으, 아니 이거 괴물 제압용 기관총도 시터한테는 잘 통하지 않는 것 같네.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어, 튜브랑 보트, 어, 보트에 이어서 이번에는 조금 더 큰 배. 음, 일단 먼저 큰 배를 좀 불러오는 거야. 좋아, 좋아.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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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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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쯤에 불러오는 게 좋겠다. 좋았어. 일단 먼저 여기에 큰 배, 큰 배를 꺼낸 다음, 아우! 좋았어. 어, 어, 이렇게 큰 배 꺼내는데 성공. 어, 그 다음에 오케이. 여기 위로 일단 올라가, 올라가. 올라간 다음 이제 여기 보이는 큰 배를 좀 움직여야 되는데, 으, 여기 보이는 큰 배를 좀 움직이려면은, 음, 좋았어. 일단 으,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으, 부스터. 오, 큰 배 뒤에 좀 부스터를 이런 식으로 달아주고. 좋았어. 그러면은 어, 이렇게 큰 배가 아, 앞으로 갈 수 있지. 그리고 옆에, 오케이, 방향전환할 수 있게 여기 옆에도 이렇게 달아주는 거야. 좋아, 좋아. 으, 이런 식으로 오케이 달아주면은, 으, 이제 어, 여기 보이는 큰 배, 큰 보트 타고 오, 빠르게 움직일 수 있겠지? 좋아, 좋아. 일단 이렇게 배를 오, 방향전환. 으, 방향전환 시켜야 되는데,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어, 보트 보트 너 왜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 이동 이동. 으, 이동시키고. 좋았어. 이제 여기서 오, 앞으로 가, 앞으로. 좋아, 좋아. 앞으로 쭉쭉쭉 가는 거야. 오케이. 저기 보이는 시터, 그 여기 보이는 멋있는 보트 타고 저 앞에 있는 시터를 제압하자고. 좋았어. 오케이. 일단 먼저 이렇게 큰 배를 타고 저 앞에 보이는 시터한테 으, 조심히 다가간 다음, 그 다음에 오케이, 저 녀석 일단 괴물제압용 기관총, 어, 괴물제압용 기관총은 통하지 않았으니까 더욱더 강력한 그 미사일, 괴물제압용 미사일을 오케이 발사해서 제압해보는 거야. 좋아. 한 이쯤, 어, 이쯤 다가갔으면은 충분할 것 같은데? 좋아, 좋아. 그러면은 여기서 멈추고, 어, 오케이, 미사일. 으, 미사일을 발사하기 좋은 위치, 어, 여기보다는 오케이, 이렇게 높은 데서 발사하는 게 좀 더 좋으려나? 좋아 좋아. 그러면은 일단 여기 있는 어어어 돛! 돛은 좀 걷고. 좋았어. 이제 여기서 좋아 좋아. 미사일 미사일 설치해서 저기 앞에 보이는 괴물을 제압하는 거야. 어, 그럼 먼저 이렇게 작은 미사일. 어, 그런데 오케이, 여기서 발사하는 게 그냥 좀 더 좋겠다. 그럼 바로 발사! 좋았어! 어? 어, 아니 뭐야. 어라? 씨이터가 미사일을 사, 삼킨 건가? 어, 좋아 좋아. 아니 분명히 미사일을 제대로 맞은 것 같은데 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잖아. 어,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조금 더 강력한 미사일. 오케이, 강력한 미사일 발사! 어? 아니 이번에는 미사일을 튀, 튕겨낸 모습. 어, 좋아 좋아. 그러면은 으, 더 강화된 미사일 발사! 와! 오! 아니 뭐야, 괴물 제압용 미사일을 맞고도 지금 씨이터가 또 뭐 멀쩡한 모습. 아니 그런데 어, 아니 시, 씨이터! 와! 으, 큰 배를 타고 다가가서 괴물 제압용 미사일로 제압하려고 했는데 이 방법까지 시, 실패. 아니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해야지 저기 보이는 씨이터를 제압할 수 있는 거야? 아니 그런데 어우, 내 배, 으, 내 배가 지금 씨이터, 씨이터의 공격 때문에 완전 사, 산산조각 났네. 아, 좋았어. 그러면은 음, 이번에는 어우! 이렇게 강력한 전투 드론. 오케이, 이렇게 오, 미니건과 오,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전투 드론을 가지고 으, 저기 보이는 오케이, 씨이터한테 다가가서 오, 미사일과 미니건으로 제압, 제압하는 거야. 좋았어. 이렇게 정조준하고. 좋아 좋아. 일단 먼저 미니건부터. 아, 발사! 어? 아니 뭐야, 미니건이 제대로 통하지 않는 건가? 그렇다면은 미사일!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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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니 뭐야? 으, 오, 씨이터가 으, 갑자기 움직이니까 오, 오, 바로 그냥 드론이 파, 파괴돼버렸잖아? 어, 아니 이거 씨이터 으, 괴물 제압용 기관총으로도 제압할 수 없고 미사일로도 제압할 수 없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강력한 드론, 으, 미니건과 미사일을 발사하는 드론으로도 제압할 수 없으면 도대체 어떻게 제압해야 되는 거야?
어, 그래. 그렇다면은 좋았어. 지금 여기 보이는 이 녀석을 제압하기 위해 한번 다른 괴물 친구의 도움을 받아보는 거야. 도와줘, 주코시스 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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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았어, 하마 친구. 어, 이렇게 지금 주코시스 하마 친구가 나를 도와주러 왔잖아. 좋아, 좋아. 그러면은 으, 주코시스 하마가 저기 보이는 시터, 어우, 시터랑 싸워야 되니까 크기 내가 이렇게, 오, 주코시스 하마 친구의 크기를, 오케이, 오케이, 완전 크게 만들어주는 거야. 좋아, 좋아. 어, 이 정도 크기면은 으, 시터랑 싸울만 하겠는데? 좋았어. 그러면은 이렇게, 오, 시터 앞에 주코시스 하마 친구를 놔두면은 좋았어. 시터랑 지금 주코시스 하마가 바로, 오, 싸, 싸우고 있는 모습. 아니, 근데 뭐야? 오, 시터의 강력한 무, 물어뜯기 공격. 오, 물어뜯기 공격에, 오, 주코시스 하마가 제대로 다, 다가가지 못하는 모습. 하지만 역시 주코시스 하마, 으, 강력한 특수기술, 특수기술로, 오케이, 시터를 고, 공격! 하마 조금만 더 힘내라고. 어? 아니 근데 뭐야, 지금 시터가, 오케이 오케이, 건물, 건물 사이에 껴서 제대로 주코시스 하마한테 다가오지 못하고 있잖아. 좋았어. 으, 이대로, 이대로만 싸운다면은 주코시스 하마가 잘하면 시터를 제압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아니 그런데 뭐야? 오, 시터가 갑자기, 오, 물 위로 튀어오르더니, 아니 주코시스 하마한테 다 다가가서, 오, 그 강력한 점프 스퀘어 공격으로 주코시스 하마를 제, 제압하는 모습. 아, 좋았어. 그러면은 오케이, 지금, 으, 지금이 기회, 기회일지도 몰라. 어, 시터가 주코시스 하마랑 싸우느라 체력이 많이 빠졌으니까 좋았어. 바로 시터를 꽁꽁 얼려버릴 수 있게 냉장고, 아, 무엇이든 꽁꽁 얼려버릴 수 있는 냉장고를 불러온 다음, 좋아 좋아, 이렇게 시터 뒤에 조심히 놔두고, 어, 나도, 오케이, 저기, 오, 저기로 일단 간 다음, 오, 여기서 이제 다시, 어, 냉장고의 크기를 완전 크게 키우는 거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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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렇게 완전 크게, 어, 시터도 집어넣을 수 있을 만큼 크게 키운 다음, 오케이, 이제 여기서 시터를 부르면, 시터 한번 여기 여기 냉장고 뒤로 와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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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시터가, 으, 무엇이든 꽁꽁 얼려버리는 냉장고, 냉장고에 들어가서, 어, 좋았어.
후. 콩콩. 오케이 오케이. 얼려지면서 오, 제압! 제압하는데 성공! 으. 아니 그런데 뭐야, 씨이터가 아, 이렇게 얼려지면서 제압되니까 뭔가 더욱더 블록 같기도 하고. 어 하여튼 씨이터 이렇게 제압하는데 성공! 아우!